5, 4, 3, 2, 1, 슛! 너너너너너너너너 엽! 자, 나갔다 들어오세요. 자, 바로 바로 열어보자. 슛! 오케이! 바로 열었다. 스킨도 나왔네. 야, 스킨이 뭐야? 일단 한번 써보자. 우이, 우이, 우이. 우클릭 누르면 우이, 우이, 우이. <laughs> 이거 뭐야? 어이, 어이, 어이. 이게 뭐야? 오. 자, 일단은 기본 공격 데미지 50. 오, 나쁘지 않은데? 50에 우클릭 공격력 35네. 요, 요, 이거 왜 이렇게 멋있냐? 바이킹이요, 바이킹. 딱, 슈슈슈, 빡, 빡. 이거 위에 보고 날아갈 수 있나? 아, 안 되네. 그냥 무조건 앞이네. 그러면은 오! 오이! 이거 뭐냐? 거의 낫인데? 그냥? 우후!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다. 바로 쫙, 쫙. 오이, 좋구만. 그러면은 자, 보자. 이거 스킨이 어디에 나왔냐? 스킨 케이스 1에 나왔네. 스킨 케이스 1에 나왔으면은 바로 하나 까보시죠. 바로 껴보자, 스킨. 기타맨이야, 나는 이제. 기타 끼면은 뭐 달라지는 거 있나? 야, 기타 친다. <laughs> 예. 아, 브링. 바로바로바로. 소리도 달라. 야, <laughs> 이거 도끼 쓸 거면은 무조건 스킨 써야겠는데? 소리가 달라. 오, 요, 오케이, 좋았어. 슛, 슛, 주르륵. 1대2를 돌려버려, 돌려, 돌려, 돌려버려. 어이, 어이, 어이. 아레나. 야, 친구야. 야, 일로와. 아야, 올라가면 안 되지. 기본 스킬. <laughs> 기본 스킬. 아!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응, 날려보내고. 아, 뜨거워!
야, 이거, 야, 이건 약간 연계 스킬이네. 친구야. 응, 안 되지. 피 채우고 슛. 야, 이거거든. 잠시만. 아, 이거. 야, 얼음 반칙, 얼음 반칙. 오! 아니, 저 친구가? 마, 너 죽고 싶나? 제발요. 어. 일로 가서 <laughs> 방금 한 대 맞았다, 이 친구. 방금 한 대 맞았네, 이 친구. 어디 갔어? 제발. 그냥 F키만 눌러도 이게 발동이 되네. 맞을 줄 알았지? 나 에임이. 아유, 아깝다. 어디, 어이, 어디, 어이. 진짜 이거 나 진짜. 아, 뜨거. <laughs> 이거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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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날려 보내고. 아, 잠시. 아, 야. 방금 손 개 떨었는데. 아이고, 이걸 이겨버리면서.
친구 보소잉. 오오. 아, 활 너무 세. 저거 활 너프 좀 해야 돼 진짜로. 이겼다. 나이스. 이쪽으로 슛. 어딨어? 저 있구만. 야야야야야야야야. 활 반칙. 여기서 피를 채우고 올라가. 나이스! 도끼로 그냥 슈루룩 해버려 그냥. 아유 아유! 제발! 그렇지. 일로 와. 왜 안 죽어? 그렇지! 이거 도끼랑 다른 거 뭐 주무기나 보조무기 연계하면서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아니, 그리고 이 스킨이 너무 좋네. 이거 소리 바뀌고 막 그러는 게, 야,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신무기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죽어! 바이바이.